여러분 안녕, 유주쌤이에요. 우리 오늘은 교과서 136쪽 새로운 세력의 등장과 고려 왕조의 몰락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포인트는 이 새로운 세력이에요. 당시 얘들아, 고려가 원나라의 간섭을 받고 권문세족의 부정부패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시기였잖아요. 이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세력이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 새로운 세력이 크게 두 개의 종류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는 신흥 무인 세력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신진 사대부 세력입니다. 오늘은 이 신흥 무인 세력과 신진 사대부 세력이 어떻게 등장을 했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교과서 136쪽 보도록 할게요. 교과서 136쪽에서 봐야 될 거는 우리가 방금 말했던 두 가지의 새로운 세력 중에서도 바로 신흥 무인 세력이 성장하게 되는 것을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136쪽의 소단원명은 홍건적과 왜구의 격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 홍건적이라는 무리와 왜구를 물리치는 과정에서 신흥 무인 세력이 성장했기 때문이에요. 찬찬히 볼게요. 먼저 첫 번째, 홍건적과 왜구가 침략을 했던 상황을 보도록 합시다. 1번 홍건적부터 보도록 할게요. 홍건적은 반란을 일으켰던 그 무리를 홍건적이라고 지칭을 했는데요. 이들의 정의를 보면 한족의 농민 반란군으로 고려를 침략하였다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서 모르는 단어풀이 해봅시다. 한족의 농민 반란군이잖아. 여기서 말하는 이 한족은 뭘 뜻하냐면은 중국 민족을 우리가 한족이라고 불러요. 우리나라 민족은 무슨 민족이야? 한민족이야. 배달의 민족이라고 말하지 말아요. 한민족이야. 우리는 한민족. 근데 중국 영토에서 태어나서 쭉 사는 중국 민족을 우리는 한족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얘네는 우리나라 반란군이야? 아니야. 아니야. 얘네는 고려 사람이 아니야. 중국 민족, 중국 애들이에요. 그럼 도대체 얘네가 왜 고려를 침략해 왔냐를 보려면 당시 중국의 상황을 봐야 됩니다. 같이 볼게요. 보면 얘들아, 여기 우리 몽골 제국 할 때 내용이에요. 우리 원래 중국 땅에는 당연히, 잠깐만. 중국 땅에는 당연히 잘 안 써져.
볼게요. 우리 원나라가 생기기 전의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보시면요. 원래 중국 땅에는 누가 살았겠어? 당연히 중국 민족인, 펜이 잘 안 돼. 중국 민족인 한족 애들이 중국 땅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잘 살고 있던 한족 애들을 누가 정벌하냐 이거야. 바로 우리가 봤던 몽골 제국 애들이 이 한족이 살았던 남송을 정벌해 버리고 여기를 무슨 나라로 만들어 버려? 원나라로 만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몽골이 중국을 정복을 하고 세워진 나라가 바로 원나라였습니다. 그러면 원래 이 중국 영토에 살고 있었던 중국 민족, 한족 애들은 어떻게 된 거야? 얘네를 싹 다 죽이진 않아요. 단지 원나라 애들이 중국을 정복을 했기 때문에 이 원래 중국 민족인 한족 애들을 지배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차별도 하고, 왜냐면 원나라는 원래 몽골 민족이 세운 나라니까 당연히 중국 민족을 차별한 거예요. 차별도 하고 핍박도 하고 그러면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니네가 생각을 해봐. 너희 입장에서 나는 원래 중국 민족이야. 그리고 여기는 우리 조상님이 대대로 살아왔던 영토란 말이야. 근데 갑자기 몽골 애들이 들어오더니 야, 우리 몽골 민족이 이제 여기를 지배할 거야. 너네 중국 민족 애들은 우리 몽골 민족의 말만 듣고 우리가 시키는 것만 해. 라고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중국 민족 애들을 엄청나게 차별을 하게 돼. 그럼 중국 민족 애들 입장에서는 아니 여기가 원래 우리가 조상 대대로 살아오던 땅인데 왜 갑자기 원나라 몽골 민족의 지배를 받아야 되냐고 라고 하면서 화도 나고 불만도 굉장히 많이 쌓였겠죠? 이러한 상황이었던 거야. 근데 지난 시간에도 말했듯이 얘들아, 원나라가 뭐 평생 잘 나가겠어? 아니야. 원나라 애들도 힘이 점점 약해지고 결국에는 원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순간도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원나라의 힘이 점점점 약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야. 원래 얘네가 셌는데 이렇게 원나라의 힘이 점점점 약해지게 되니까 눌려 있었던, 굉장히 불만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중국 민족 애들이 무슨 생각을 하게 된 거야? 바로 기회는 이때다. 우리가 이 원나라를 다시 몰아내 버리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을 한 거야. 그렇게 반란을 일으켰던 무리 중에 하나의 무리가 누구냐면 우리가 지금 배우는 바로 홍건적이라는 무리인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얘네가 왜 홍건적이냐? 라고 하면은 바로 이 사람들의 모습과 관련이 있습니다.
보면 이 사진에 나오는 등장하는 사람들이 홍건적이에요. 여러분이 봤을 때 얘네의 공통점은 뭐야? 무슨 색깔의 옷을 입고 있어? 그지? 맞아. 바로 얘들은 빨간색을 입고 있잖아. 그래서 이 홍건적의 홍자가 바로 붉을 홍자예요. 빨간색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건자는 두건, 머리에 쓰는 두건의 그 건자야. 다들 보면 여기 빨간 두건을 쓰고 있지. 이 사람들은 자기가 같은 무리다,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행동을 하고 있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 같이 빨간 두건을 메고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얘네를 홍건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원나라의 반란을 일으켰던 중국 민족, 한족의 농민 반란군을 홍건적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러면 도대체 얘네는 왜 갑자기 고려를 침략을 하게 됐냐라고 하면은 얘네가 그 원나라에게 반란을 중국 땅에서 막 일으키다가 원나라의 군대와 충돌을 할 거 아니야. 싸움을 하다가 얘들도 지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야. 원나라에게 역공을 당해서 원나라 군대에게 쫓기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얘들이 도망을 치다가 보니까 밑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고려까지 내려오게 된 거예요. 볼게. 보면은 네. 요건 당시 홍건적 애들이 쳐들어왔던 경로를 보여주는데요. 파란색 줄이 홍건적 애들이 쳐들어왔던 경로야. 보면은 여기가 중국 땅이잖아. 이 중국 땅에서 이쪽 밑으로 내려왔는 걸 알 수 있죠. 중국 땅에서 일어난 홍건적의 반란이 이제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고려까지 내려오게 된 거예요. 거의 고래등 싸움에 새우등이 터진 거지. 근데 얘들도 내려오고 난 뒤에 다시 잠깐 왔다가 돌아간 게 아니라 내려온 김에 고려를 엄청나게 약탈을 하게 됩니다. 이러니까 고려 입장에서는 이 홍건적을 물리쳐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고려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었던 거죠. 여튼 고려의 당시 상황은 홍건적이 침략을 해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홍건적의 침략뿐만 아니라 왜구의 침략도 있었는데요. 왜구의 침략도 여러분 지도랑 한번 같이 봐봐. 지도를 보시면 왜구의 침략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공통점이 있어. 공통점을 보면은 얘네는 대체로 어디 지역을 침략을 했냐라고 할 때, 아이고, 펜이 익숙하지 않아. 잉, 네, 아, 네. 어디 쪽을 침략했냐라고 할 때, 여기 이쪽 되게 해안가 주변을 침략을 했어요.
왜구가 뭔지 너희 다 알잖아. 왜구 뭐였어, 얘들아? 그치? 일본 해적을 우리가 왜구라고 불렀다고 했잖아요. 해적은 어디에서 활동을 해? 바다에서 활동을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대부분 이 해안가 주변을 약탈을 많이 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고려는 이제 위에서는 홍건적 애들이 내려와서 공격을 해서 굉장히 힘들었고 밑에서는 왜구, 일본 해적 애들이 막 약탈을 해서 되게 힘든 상황이었던 거야. 이런 상황 속에 이 홍건적과 왜구를 물리쳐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신흥 무인 세력인 거예요. 신흥 무인 세력. 여기 이 무자가 무슨 무자겠어? 그치? 우리 무신할 때 배웠었잖아. 무술하는 사람들을 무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무기, 무력, 무술 이때 그 무자라고 했었지. 이 무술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홍건적도 공격해서 싸워주고 왜구도 공격해서 싸워서 이겨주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홍건적의 침략을 물리치고 왜구의 침략을 물리쳤던 대표적인 사람이 최영과 이성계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여기도 이성계 있고요. 여기 최영 있죠. 그리고 여기도 이성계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성계가 누굴까 얘들아? 그래, 니들이 알고 있는 그 이성계가 이 이성계야. 바로 조선을 건국하는 그 이성계 말이에요. 이성계 역시 힘을 키웠던 거는, 이성계가 중앙정치에 등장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이 홍건적의 공격을 물리치고 왜구의 침략을 물리치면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계는 신흥 무인 세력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정리해보면 고려 말에는 홍건적과 왜구가 계속해서 공격해오는 혼란한 상황이었고, 이 상황 속에서 홍건적을 물리치고 왜구를 물리치면서 새로운 세력이 등장하게 됐다. 이 새로운 세력이 누구다? 신흥 무인 세력이다. 오케이? 네, 넘어갈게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고려 말 등장한 새로운 세력의 두 번째 세력 누구였죠? 신진 사대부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세력이죠. 신진 사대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람들이 어떻게 등장을 하게 됐는지 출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신 첫 번째는 지방의 향리나 하급 관리 출신이었다는 거. 이 사람들은 애초에 집안 자체가 빽이 빵빵해서 중앙정계로 등장한 사람이 아니라 원래 지방에서 낮은 관리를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중앙관리로 진출을 하게 됐냐? 바로 2번. 무엇을 통해서? 과거 시험을 통해서 직접 자신의 능력을 표출을 해서 중앙관직으로 진출하게 되었다는 점. 이것은 권문세족이랑 굉장히 크게 차이가 있어요. 권문세족 애들은 얘들아 과거 시험을 봐서 능력이 있어서 권력을 잡은 거였어? 아니었어. 걔네 권력 어떻게 잡았어? 그치, 맞아. 누구랑 친해서? 원나라랑 친해가지고 원나라한테 아부 떨어가지고 권력을 잡았던 게 권문세족이잖아. 근데 신진사대부 애들은 원나라한테 아부 떤 애들이 아니야. 누구야? 뭐 어떻게 한 거야? 그치, 맞아. 얘들은 바로 자기 스스로 능력껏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서 과거 시험을 통과해서 중앙관직으로 등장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능력이 있는 사람을 키워준 사람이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 우리가 배웠던 공민왕입니다. 공민왕은 권문세족 편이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권문세족의 힘을 약화시키려고 했던 사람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신진사대부와 손을 잡고 개혁을 추진했어요. 그러면서 이때 신진사대부 애들이 아, 우리는 개혁을 하는 새로운 세력이구나 라고 인식을 자기들끼리 하게 되고 하나의 무리를 형성을 하게 되면서 점점 점점 성장을 해 나갔던 거예요. 요렇게 등장한 게 바로 신진사대부입니다. 잘 나갔던 집안 출신 아니고요. 지방 출신이었고요. 능력 있게 과거 시험 통해서 진출을 했고요. 개혁을 추진했던 세력이라는 거. 그러면 이 신진사대부의 특징 보도록 할게요. 특징. 아까도 말했죠. 얘네는 아부 떨어서 등장한 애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누가 꼴 보기 싫었겠어. 당연히 당시에 부정부패를 일삼고 당연히 능력도 없으면서 부정부패를 일삼고 백성들을 수탈을 했던 권문세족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지. 그러면서 신진사대부는 이 권문세족을 굉장히 비판을 하고 공격을 하게 됩니다. 얘들이 봤을 때 문제는 쟤넨 거야. 권문세족 쟤네 때문에 지금 고려가 이 모양 이 꼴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특징은 불교의 폐단을 지적했습니다. 당시에 권문세족 애들이 좋아했던 종교가 바로 불교였어요. 그러면서 이 권문세족 애들이 그 스님에게, 승려들에게 으리으리한 절도 지어주고 으리으리한 선물도 많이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돈의 맛을 보게 된 불교 집단들이 점점 권문세족에게 기대게 되고 권문세족과 함께 이런 그 호화로운 생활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신진사대부가 보기에 저것은 진정한 불교가 아니다 이건 거예요. 왜 불교가 백성을 위하고 부처님에게 기도를 드리고 나라를 위해야 되는 불교가 왜 권문세족에게 기대가지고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냐 이건 거야. 지금도 이제 스님들이 벤츠 끌고 다니시고 고기 먹고 술 마시고 양주 드시고 이러면 문제가 많이 되잖아. 그런 것처럼 왜 불교가 저런 폐단을 일으키냐라고 하면서 불교의 폐단도 함께 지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신진사대부는 불교가 아니라 어떤 것을 원했냐라고 할 때 바로 성리학을 원했습니다. 성리학 뭐냐면 여러분 교과서 137쪽 날개 부분에 성리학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성리학은 유학의 종류 중에 하나예요. 얘들아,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데 유교가 곧 유학입니다. 같은 말이야. 너네 지금 뭐 명심보감, 삼강오륜, 공자, 맹자, 논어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임금님에게 충성하고 요런 것들을 하는 게 바로 유교, 유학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 유교 안에도 다양한 종류의 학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 당시에 신진사대부가 등장할 당시에 유행했던 유교가 뭐냐면 바로 성리학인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이 신진사대부가 받아들인 건 역시 성리학인 거예요. 그래서 봐봐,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 이 신진사대부 애들은 과거 시험을 통해서 그 중앙으로 진출을 한 애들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과거 시험을 통과한 애들이란 말이야. 근데 얘들이 열심히 공부를 한 학문이 뭐라고? 성리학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봤을 때, 아, 우리가 공부를 해보니까 아, 성리학이야말로 나라를 다스릴 때 중요한 학문이다. 이 성리학이라는 학문으로 국가를 운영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봤을 때는 불교는 부처님에게 기대는 종교잖아. 기도하는 거란 말이야. 부처님한테 절하고 기도해서 나라가 잘 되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 신진사대부들이 봤을 때 아니 무슨 나라 운영을 부처님한테 기도를 해서 하냐. 그러니까 이 불교는 안 된다. 게다가 불교는 지금 썩을 대로 썩었다. 그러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 이 불교 말고 새로운 학문인 성리학이라는 학문의 원칙에 따라서 국가를 운영하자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오케이? 네. 이 신진사대부의 특징 세 가지 다 잘 외우셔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교과서 137쪽 밑에 보면은 인물로 보는 역사라고 해서 정도전과 정몽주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서 짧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인물로 보는 역사 다 읽어보세요, 여러분. 시작. 보면은 우리 아까 고려 말에 등장한 새로운 세력을 배우고 있었잖아요. 이 새로운 세력을 크게 두 개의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했죠. 그게 바로 누구였어? 맞아. 신흥 무인 세력. 그 다음에 신진 사대부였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 신진 사대부가 다시 두 개의 파로 나뉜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배울 바로 온건파 사대부 그리고 급진파 사대부로 나뉘는 거예요. 이 온건파 사대부와 급진파 사대부로 왜 나뉘는지 차이점을 보면 쉽겠죠? 보도록 합시다. 짠! 표로 나누어 놨습니다. 이 온건파 사대부로 대표되는 사람은 정몽주라는 사람인데요. 이 온건파 사대부들의 주장은 고려 왕조를 유지하면서 개혁을 추진하자 였고요. 반대로 이 급진파 사대부들은 대표적인 사람이 정도전이 있었고요. 이들의 주장은 새로운 왕조를 건설하자입니다. 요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자, 봐봐 얘들아. 온건파 사대부랑 급진파 사대부 둘 다 신진 사대부인 거는 맞아. 그러니까 얘네 둘 다 누구를 비판했겠어? 아까 얘네가 싫어하는 애들 있다 했잖아. 누구였겠어? 권문세족 애들을 싫어하고 당시에 고려가 문제가 있다. 고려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요거는 공통점이었어요. 신진 사대부는 모두 다 고려가 지금 문제가 많다. 그러니까 우리는 고려의 문제를 해결하고 개혁해야 된다. 요거는 공통점이었어. 근데 온건파 사대부는 고려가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이 고려 왕조를 배신할 순 없다. 이 고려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고려 안에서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는 게 온건파 사대부인 거고요. 반대로 이 급진파 사대부 애들은 고려는 지금 노답이야. 고려는 지금 뭘 어떻게 해도 안 될 것 같아. 그럴 바에 차라리 이 고려를 싹 다 갈아엎어버리고 없애버리고 우리 차라리 새로 시작하자. 새로운 그릇에 새로운 물을 부어서 새롭게 시작을 하자 라고 하면서 주장을 했던 게 급진파 사대부인 거예요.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아니야, 온건파 사대부 정몽주는 고려를 배신할 수 없어. 고려를 포기할 수 없어. 어떻게든 고려라는 나라 안에서 문제를 해결할래 라고 했던 거고, 정도전이라는 급진파 사대부는 고려는 답이 없어. 이 고려를 차라리 그냥 싹 다 갈아엎어서 고려를 멸망시켜버리고 새롭게 새로운 왕조에서 시작을 할래 라고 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온건파 사대부가 이겼어? 급진파 사대부가 이겼어? 결국에는 급진파 사대부가 이기니까 고려가 멸망이 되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새로운 왕조 누가 나온 거야? 조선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여튼 그래서 이 신진 사대부가 두 파로 나뉘어서 온건개혁파는 고려를 유지한 채 개혁을 하자, 문제를 해결하자. 급진파 신진 사대부는 고려는 노답이다, 고려는 희망이 없다, 차라리 고려를 멸망시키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자 라는 두 파가 생겨서 충돌을 하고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넘어갈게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 가지의 사건이 일어나요. 너무 유명한 사건이죠. 바로 위화도 회군입니다. 요거는 되게 중요한 사건이기도 하고 여러분이 잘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에 참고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참고 영상까지만 볼 거예요. 대신 참고 영상 꼭 봐야 됩니다. 꼭 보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영상 안 볼 거야. 영상 안 보고 바로 내용 정리할 거니까 이번 시간에 보는 참고 영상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다들 고생했어요. 안녕.